췌장암 등통증 원인. 등이나 허리 통증이 심할 때 췌장암 증상을 의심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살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췌장암 주요 증상으로 복통, 황달, 체중 감소, 식욕부진 등이 있지만 실제로 초기에 발생하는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증상이 있어도 소화장애, 복통 정도로 평소 많이 겪는 소화기 장애 증상과 유사하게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위대장 검사에서 별다른 소견이 없는데 계속 복통 증상이 있으면 췌장암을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췌장암 등통증 원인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만약 등을 두드렸을 때 시원한 느낌이 든다면 단순 근육통에 가깝지만 쥐어짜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이라면 췌장암인지 의심해야 됩니다. 이는 악성종양이 주변 혈관이나 다른 장기의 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을 일으키는 것인데요. 또한 이전과 다르게 소화불량, 체중 감소 같은 비특이적인 증상을 동반하거나 당뇨가 생겼다면 반드시 살펴야 됩니다. 실제로 췌장암 환자는 등을 대고 반듯하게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특히 배꼽에서 시작된 복부 통증이 등과 왼쪽 옆구리로 퍼지는데 이는 식사 후에 통증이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이 밖에도 구토, 발열, 황달 등의 증상으로 극심해진다면 췌장암 등통증 원인 빠르게 파악하고 치료에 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음에 알려드리는 췌장암에 좋은 음식 체크하여 식단 관리 해보도록 합시다. 고구마는 혈당 지수를 낮추어 주기도 하지만 췌장을 보호하는 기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 밖에도 고구마는 장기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췌장암 발생 위험을 크게 감소시킨다는 연구 내용도 있는데요. 연구 결과가 있다. 그리고 저지방 또는 무지방 요구르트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됩니다. 요구르트에는 다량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편하게 하도록 도와주고 췌장 건강 외에도 기타 소화기관을 보호하면서 췌장암 발병 위험을 낮추어줍니다. 이 밖에도 파와 양파, 브로콜리, 시금치, 버섯 등의 음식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중에서 버섯은 가지고 있는 베타글루칸 성분의 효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암세포 전이를 억제하고 염증 완화 효과가 탁월하며 면역 관련 세포 활동을 활성화하여 현대인의 면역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평소 방치했던 증상을 초기부터 관리하여 건강을 잃지 않도록 합시다.